안녕하세요. 대구공대 세계를 알려드릴 호텔조리학과 이공학번 임수영.
전자정보통신과 이공학번 박윤경입니다.
오늘은 캠퍼스에 이어 대구공대 주변 맛집을 추천해드리고자 뜨돈에 왔어요. 와! 대구공대 학생들이 인정하는 찐 맛집과 명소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지금 먹으러 기?
기?
기! 일단 이곳의 대표 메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곳은 뜨돈 돈가스가 진짜 맛있어요.
맞아요. 저도 여기 올 때마다 뜨, 뜨돈 돈가스를 먹게 되는 것 같아요.
가격은 만 원대로 저렴하게 학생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.
아, 진짜요?
예!
우왕. 우왕. 어? 이거 어떡해? 저는 점심시간 한 시간 전에 사장님한테 전화를 드려요.
왜요?
사장님한테 제가 몇 시까지 갈 테니까 몇 시까지 준비를 해줄 수 있냐고 예약하는 거죠.
어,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네요. 점심시간 되면 학생들도 많으니까 후딱 먹고 나올 수도 있어서 아주 좋은데요?
여기 자주 와보셨겠지만 점수를 매기자면 몇 점을 줄 것 같아요?
음, 일단 가격이, 가격도 싼데 맛도 좋고 양도 많고 어, 점수를 매기자면 오 점 만점 중 사 점?
음, 저도 양도 많고 저렴해서 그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오 점. 대구공대 캠퍼스는 밥 먹고 산책하기 좋은 곳이래. 그리고 여기 캠퍼스에는 조형물이랑 전투기도 있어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이라고 얘기가 있어.
저 비행기 한번 타보고 싶다. 그래서 나 항공정비과 부럽다 진짜.
그럴 거면 항공정비과 가시지 그랬어요?
자, 여기는 풋살구장입니다. 구장은 총 여섯 개죠.
또한 여기는 샤워실이 있어서 축구 후에 뽀송뽀송하게 집으로 갈 수 있어요.
예약은 대구공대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.
대구공업대학교 도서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대구공업대학교 도서관은 책 대출은 물론 학생 상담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시험 기간에는 자유열람실에서 시험 공부도 하고 휴게 공간에서는 꿀잠을 잘 수도 있습니다.
학과 사무실에서 만나요.
혹시 취미생활 있으신가요?
음, 노래 듣기나 영화 보기?
그런 거 말고 활동적인 거예요.
숨쉬기 운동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.
저희 대구공업대학교에는 학생들의 취미생활을 위해 실내 골프장이 있어요.
대학 복지관 지하에서는 실내 골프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.
밖에서는 쉽게 접하기 어려운 스포츠인데 대구공업대학교에서는 쉽게 접할 수 있어요.
공강 시간이나 수업이 끝난 후에 취미생활로 골프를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초보자들에게는 일 대일 코칭도 진행해준다고 하네요.
오늘은 공강시간에 뭐 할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많은 도움 되셨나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호텔조리학과 이공학번 임수형.
전자정보통신과 이공학번 박윤경이었습니다.
그럼 우리 내년에 대구공업대학교에서 만나요.
만나요. 그래도 그렇게 뜨끈뜨끈해가지고
아 근데 저서 진짜 체육대회 했으면 좋겠다.
집에 가고 싶다.
체육대회 하면 누구보다 자신 있게 뛸 자신 있는데.
<laughs> 집에 가고 싶다.
이거 축구하고 싶다.